네, 안녕하세요. 김초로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시 원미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요즘 7호선 라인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이 현장 7호선인 춘의역이 도보 10분 이내로 가능한 역세권인 현장입니다. 그래서 7호선을 이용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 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일단 전세대 아파트 등기 현장입니다. 그런데 금액은 4억대로 만나볼 수 있고요. 또 안방에 드레스룸, 또 따로 팬트리 공간도 있는 현장입니다. 또 복층인 포룸 현장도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초, 중, 고등학교도 도보 7분 이내로 다 통학이 가능해서 아이 키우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또 모든 인프라 다 갖춰져 있는 현장이니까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또 아이 키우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네, 전실입니다. 전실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꽤나 좀 전실이 넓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키 큰 신발장 3칸 있고 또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넣는 신발 넣었다 뺐다 용이할 것 같고요. 또 오른쪽으로는 일괄소등 버튼과 중문 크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는 3780 사이즈 나오는데요. 거의 4m 가까이 나오죠. 굉장히 크다는 거 알 수 있고요. 또 일단 오른쪽으로는 아트월이 벽지가 아니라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벽걸이 TV 또 75인치, 85인치까지 두셔도 무난할 것 같고요. 또 좌측으로는 4인용 소파 또는 기역자로 5, 6인용 소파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막힘은 전혀 없는 현장입니다. 바닥도 또 강마루로 좋은 자재로 시공을 잘 해놨네요. 또 이렇게 보시면 주방이 굉장히 큰데요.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 일단 제일 중요한 주방 환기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오른쪽 편으로는 3단 비스포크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 나오고요. 단차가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되어 있어서 가족 인원수에 맞게끔 의자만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식탁은 살 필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아직 시공이 안 돼 있는데 여기 이렇게 박스로 가스 3구 후탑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싱크볼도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그러면 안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3400에 4600 사이즈 나옵니다. 굉장히 넓죠? 웬만한 집의 거실보다 넓은 사이즈 안방입니다. 일단 창 굉장히 크게 잘 나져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고 또 오른쪽으로도 자그맣게 또 창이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는 굉장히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침대 두시고 또는 뭐 붙박이장이나 장 같은 거 두시고 협탁 두시고 하셔도 충분히 사이즈가 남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안방 굉장히 크고요. 또 오른쪽 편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또 자그마하게 있습니다. 시스템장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다가 옷가지들 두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쾌적할 것 같습니다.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부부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도 샤워할 때 물튀김 적으라고 샤워 파티션, 해바라기 샤워기, 또 LED가 달린 거울, 수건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꽤나 넓은 부부 욕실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2700에 3200 사이즈 나오는데요. 3000이 넘어가니까 성인 자녀가 쓰시기에도 방 크기 충분하고요. 원하시는 방향에다가 침대 두시고 책상 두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여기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기 안쪽으로는 실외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시스템 선반 놔져 있어서 깔끔하게 이렇게 시스템장 짜가지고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팬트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2700에 2200 사이즈 나옵니다. 방은 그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어린 자녀가 있으시다고 하시면 어린 자녀 방으로, 또는 자녀가 한 명 있다고 하시면 여기를 드레스룸 방이나 또는 잔짐, 묵은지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이렇게 수전이 놔져 있는 세탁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수전이 두 군데로 이렇게 놔져 있어서 원하시는 방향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막힘은 당연히 없습니다. 자, 그리고 각 방에 이렇게 개별 온도 조절 장치가 준비가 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 부스로 되어 있어서 샤워할 때 물튀김 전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시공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잘 둘러보셨나요? 일단 평수는 30평 가까이 나오니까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또 무엇보다 7호선인 춘의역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이 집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한 번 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을 찾아줘.